<laughs> 시편 14편을 보겠습니다. 여기에는 어리석은 자 그리고 의인 이게 두 개로 구별이 됩니다. 의인의 반대말은 악인이죠. 죄인이죠. 그런데 시편 기자는 어리석은 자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또 잠언에서는 게으른 자 이렇게 표현합니다. 또 다른 복음서나 이런 데서는 마음이 굳은 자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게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어리석은 자, 마음이 굳은 자, 게으른 자, 한마디로 불신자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우리가 인간적으로 봤을 때 저 사람들을 안아줘야지, 도와줘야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편에서 봤을 때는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 편에 봤을 때는 어리석은 자, 불신자, 게으른 자를 향하여 포용하라는 것이 아니라 빛을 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어둠에 있기 때문에 빛을 발하라. 네가 그 사람을 구원하기 위하여 네가 그곳으로 들어가게 되면 너도 마찬가지 어리석은 자가 되고 너도 마찬가지 게으른 자가 되어버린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떻게? 네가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네가 받은 빛을 발하라는 얘기죠. 네가 받은 복음을 전하라는 뜻입니다. 그래야 어리석은 자가 지혜로운 자가 되고 흑암에 앉아있는 자가 빛의 자녀로 변화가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녀도 사실 마음을 주장 못 하잖아요. 그죠? 주장 못 합니다. 어렸을 때나 어린 아이들도 그렇게 못해요. 어린아이도 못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다른 사람의 마음을 주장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아무도 못해요. 우리 여기 아동 발달센터 여기 바로 앞에 있는데 그거 보면은 제가 매일매일 들어요. 엄마와 아이가 막 소리 지르고 말 안 듣고 하는 거 매일매일 듣습니다. 그게 그 사람들만의 특별한 케이스가 아니에요. 단지 표현을 안 했을 따름이지 우리 인간의 모든 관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구를 사랑하고 누구를 변화시킬 때 내 힘으로 감당한다? 천만의 말씀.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내가 받은 빛을 그들에게 전해주는 것밖에 없어요. 그랬을 때 그가 빛으로 나오게 되죠. 오늘 여기 14장에도 14편에서도 어리석은 자 그리고 의인 이렇게 기록이 되는데, 어리석은 자가 무엇이 어리석은 자면 1절 잘 보세요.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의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그게 자유인 것 같으나 그러나 성경 여기 14편 1절에서는 자유가 아니라 부패다라고 기록합니다. 내가 내 인생 내 건데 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데 누가 나를 방해를 해? 이거 내가 자유인데 이렇게 말하죠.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하시냐면은 부패다. 또 가증하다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이 가증하다는 얘기는 하나님 앞에 자기가 하나님처럼 되는 게 가증한 겁니다. 다른 말로 교만이라고 하죠. 그런데 특히 사람들이 그러한 유혹에 빠져요. 내 인생 내 건데, 이거 내 시간인데 누가 감히 나의 자유를 손을 대, 이렇게 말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부패했다, 가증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하나님이 2절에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십니다. 우리 전도서에 보면은 하늘 아래 있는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라는 얘기죠. 그죠? 하늘 아래. 하늘 아래에 있다는 게 뭐예요? 이 땅 위에. 땅 위에 있는 것이 전부 다 헛되고 헛되다는 얘기예요. 근데 하나님은 어디에 계신다고? 하늘에서 밑을 내려다 보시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과 우리 인생의 차이입니다. 우리는 하늘 아래에 있으면서 모든 것을 다 가진 것처럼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죠. 네, 하나님은 하늘에서 굽어 보십니다. 그러면서 4절에 보세요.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을 떡 먹듯이 먹어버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을 마음대로 짓밟아 버리죠. 자기의 하고 싶은 대로 다 행해버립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따라 살기 때문에 이 세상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막 부패한 행동을 하지 못해요. 근데 못하니까 무조건 짓밟아 버리죠.
5절 보십시오. 그러나 하나님은 의인의 세대에 계십니다. 바로 의인들이 계시는 곳에 계십니다. 그리고 6절에 오직 여호와는 의인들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근데 의인이 누구라고 어떤 표현을 하죠? 6절에 가난한 자 이렇게 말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그러니까 내가 내 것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늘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만을 생각하는 그러한 자를 말하죠. 그러한 곳에 7절에 구원이 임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꼭 깨어 있어야 됩니다. 특별히 이 시대, 2025년 우리 이 시대에 살면서 이 어리석은 자의 대표적인 사람들이 바로 공산주의자들입니다. 꼭 기억합시다. 공산주의를 만들어낸 사람들도 백그라운드는 전부 다 기독교인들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나님을 떠나버립니다. 그러면서 가장 악한 수단으로 서버리죠. 우리 잘 듣잖아요. 공산주의 항상 배울 때 하나님은 죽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교회를 가장 먼저 없애버리는 것이 공산주의자들의 책량입니다. 이 시대에 항상 우리 깨어 있읍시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동행하심을 믿습니다. 저 한번 따라해 주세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굽어 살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굽어 살피십니다.
예, 그래서 여기 5절, 6절, 7절이 나오는 거예요. 5절에 잘 보세요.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라. 의인이 바로 우리입니다. 우리가 무슨 잘나서 의롭게 해서 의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의롭다 불러주시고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의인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의인의 세대에 있다는 얘기는 세대가 뭐예요? 계속 이어져 가는 것이죠. 그 다음에 6절 보세요.
오직 여호와는 의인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피난처라는 의미는 의인의 삶이 녹록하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능력 있고 힘 있고 여유 있으면 피난처가 필요 없죠. 근데 왜 피난처라고 왜 하시죠? 의인이 이 세상에 살면서 어렵게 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7절에 구원을 합니다. 그 구원이 하나님의 백성, 그의 백성에게 임합니다. 어디에 있냐고요? 백성들이 포로된 곳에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단순히 이스라엘 유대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에 끌려갔을 때 그것만 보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는 누구의 포로가 되었죠? 죄와 사망의 포로가 됐죠. 그래서 그 포로된 곳에서 우리를 건져내 주십니다. 그걸 돌이키실 때 우리는 즐거워하고 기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뻐하는 존재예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늘에서 우리를 굽어 살펴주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이 우리에게 대한 커다란 위로요, 그리고 커다란 반석이요, 우리의 기쁨임을 고백합니다. 이 노래가, 구원의 노래, 새 노래가 우리의 입술을 떠나지 않고 호흡이 남아있는 그 순간까지 부르고 또 불러 동행하시는 주님과 함께 행하다가 영광의 세계로 들림을 받은 에녹의 삶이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